자, 피아노 이론 과정을 순서대로 했으면 이번엔 오선 노트로 가서 가장 피아노 학원에서 아이들 건반자리 익히게 하기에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죠. 이 부분을 원장님 레슨하는 거에 추가로 한 번씩 하면 스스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건반과 관계없이 오선 계이름 학습 맞추기. 자, 시작을 눌러볼게요.
깜빡이는 음표에 맞는 계이름을 선택하세요.
지금 첫 번째 문제는 솔이죠. 밑에 도레미파 솔 중에 파를 누르면 틀려서 안 되고요. 미를 눌러도 안 되죠. 솔을 누르면 맞았어요. 다음으로. 맞아야 다음으로. 틀리면 제자리. 이렇게 해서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오선 노트는 열두 키 네 옥타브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원장님들 요청에 따라서 저희가 이동도법, 고정도법을 전부 수록을 했습니다. 자, 그럼 오선 계이름만 알면 안 되겠죠. 바로 밑에 있는 걸 선택하면 건반의 위치는 어디인지를 순서대로 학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을 누르면 문제가 와서 멈추죠. 첫 번째는 도예요. 근데 만약에 이 건반의 그림에서 아이들이 레를 터치하면 틀렸다는 거예요. 미 틀렸죠. 도를 맞추면 다음으로, 맞으면 다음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틀리면 항상 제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 좋은 점은 이런 예제가 순서대로 더 많은 곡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원생들이 순서대로 학습하면 오선 계이름, 건반자리, 즉 초견 실력이 훨씬 향상될 수 있습니다. 약간 지루할 수가 있죠. 이럴 때는 마지막 피아노 이론 오선 노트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반 연습을 하게 합니다. 건반을 연습하는 방법은 건반 연습을 클릭하고 시작을 누르고, 자, 여기 우리 원생 이름을 선택하고 열두 키로 학습할 수 있는 네 옥타브로 되어 있는 단계별 학습을 순서대로 학습하게 합니다. 자, 게임의 속도는 느리게 보통을 선택할 수 있고요. 처음에는 느리게 학습하고 잘 되면 보통으로 해서 여기 있는 합격 점수를 통과하는 과정입니다. 자, 하는 방법은 가장 쪽 높은 음자리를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화면에 문제가 떨어지면 밑에 있는 건반을 눌러서 터트리면 됩니다. 맞으면 삼 점. 자, 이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맞추지 못하면 왼쪽에 있는 총알이 죽게 돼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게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못 맞추면 이게 하나씩 없어지죠. 자, 그럼 우리 원생들은 떨어지는 거를 잘 맞춰서 이 점수가, 어, 합격 점수, 뭐 백 점이면 백 점을 통과할 때까지 반복하게 됩니다. 자, 맞으면 점수가 올라가죠. 여기 구 점. 그런데 아무 건반이나 누르면, 어, 감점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도를 누르면 도는 없죠. 그래서 여기 감점돼서 빵점이 됐습니다. 자, 우리 원생들은 순서대로 하나씩 학습하면 되고, 원장님은 여기 합격 점수를 세팅해서 통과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요. 아니면 왼쪽에 연주 시간 사용하기 선택해서 오 분 또는 십 분으로 관리할 수가 있고, 우리 원생들이 몇 번에 걸쳐서 통과했는지를 확인하려면 여기 좌측 하단에 연습 결과 보기를 선택하면 몇 번 했다는 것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우리 원생이, 어, 합격을 하면 자신의 레벨이 생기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 레벨이다. 그러면 그 이전이나 합격한 레벨은 선택을 해도 선택이 안 되게 되어 있고요. 앞으로 한 단계씩만 꼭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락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원생들은 순서대로 하고, 우리 원장님은 아이들이 연습을 제대로 했는지 연습 결과 보기, 합격 점수, 그 다음에 이 레벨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